안녕하세요, 잭스입니다. 아, 요즘에 좀 바빠가지고 시간도 없고 그래가지고 편집할 시간이 없어가지고, 근데 뭐 그냥 금방 이렇게 찍어갖고 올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또 제 일기도 되고. 어, 제가 지금 이제 이 나무 그 현장에 갖다 놓기 전에 지금 테크니션 기다리고 있거든. 농장에 매뉴얼하고 받아야 되니까. 그때 영상에 보면은 이게 칠 톤짜리, 칠 톤짜리 어, 유틸리티 트레일러를 구입해 가지고 지금 이용하고 쓰고, 쓰고 있는데, 어, 일단 물건을 싣고 내리는 데는 낮아서 좋아요. 근데 좀 너무 낮은 것 같은 생각도 들기도 하고, 아무튼 이 트레일러 지금까지는 잘 사용하고 있고요. 그렇게 뭐 길지도 않고 핸들하기 좋습니다. 저번에는 너무 커가지고 저번 게 거의 한 이십팔 피트인가 그래요. 그래서 커브 돌기에도 힘들고, 어, 오늘은 제가 이제 다른 거 리뷰, 기계 리뷰할 것도 있는데, 오늘은 제가 한 몇 달 전에 그 에프 사오공 팔았잖아요. 근데 지금 좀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에프 이오공을 지금 다시 사가지고 타고 다니는데, 어, 에프 일오공보다는 바디하고, 어, 틀리기 때문에, 어, 힘은 있어요. 보면은 에프, 어, 일오공과 틀리게 저기 보면은 무거운 걸 실을 수 있도록 뭐 이렇게 좀 틀리거든요. 근데 에프 사오공하고 비교해보면 많이 틀려요 또. 어, 에프 사오공은 제가 한 오천 파운드까지 이게 뒤에 있는 베드에 바로 실어도 그렇게 표가 안 나더라고요. 근데 에프 이오공은 실으니까 좀 많이 내려가더라고. 근데, 어, 그래도 뭐 웬만하게 끌고 다니는 건 괜찮은데 조금, 조금 아쉬운 게 힘이 조금 딸리는 것 같기도 하고, 어, 뭐 바디나 이런 거 지금 이번에는 되게 베이지로 샀거든요. 어, 이제 저 뒤에 이제 정말 트레일러하고 다 해가지고 칠 톤을 실었을 때 과연 이게 제대로 갈까 생각도 들고 조금 아쉬워요. 좀 작다는 생각이 들어서. 어, 에프 사오공은 어, 뒤에 풀 베드가 돼가지고 합판도 사십팔짜리 합판도 하나 다 실리는데 이건 조금 작아요. 근데 뭐 에프 일오공보다 차체도 높고 한데, 어, 앞전에 좀 무거운 걸 실어보니까 조금, 조금 힘이 딸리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. 에프 사오공을 괜히 팔았다는 생각도 들고, 어, 이래 될 줄 몰랐죠, 사람이. <laughs> 어, 아무튼 아무튼 저기 에프 백오십보다는 훨씬 낫고요. 어, 일하기에는. 그래서 지금 칠 톤 뒤에 달고 다니는 거는 웬만하게 싣고 다니는 거는 문제 없는 것 같고요. 이제 뭐 그래도 이게 사륜구동이니까 뭐 기름은 좀 더 먹겠죠. 그리고 이제 요 hitch, 이게 all 스테인리스인데 여기 보니까 만 팔천오백 파운드까지 끌을 수 있는 건데 되게 튼튼해 보이죠. 근데 뭐 이거 끌기에는 아무 문제 없어요. 근데 적어도 에프 이백오십은 지금 이게 hitch 요게 이게 이 점 오 인치예요. 이 점 오 인치고 에프 백오십은 이제 맥시멈 이 인치고 에프 사백오십은 삼 인치더라고. 이, 이 hitch보다 훨씬 커요. 제가 지금 저기에 보면은 어, 요것도 다른 게 하나 있거든요. 에프 사백오십용으로 hitch가. 그거는 hitch 무게만 어, 거의 육십 파운드 들지를 못할 정도로 뭐, 뭐 설명서는 bullet 어, proof라고 해놨는데 엄청 튼튼하거든요. 근데 그거는 팔 때 안 좋습니다. 뭐 줄 필요도 없고 그것도 거의 한 오백 불 줬거든요. 보니까 엑스트라 타이어가 있고, 그리고 에프 이백오십, 삼백오십 여기 이제 볼트가 여덟 개입니다. 보이시죠? 그리고 에프 백오십은 여섯 개고, 제가 저번에 타던 에프 사백오십은 여기는 볼트, 그러니까 휠 볼트가 열 개더라고요. 열 개고, 어, 하여튼 힘이 엄청나게 좋았어. 그때 십 톤짜리 트레일러를 달았는데도 뭐 그렇게, 아, 그리고 뭐 뒤에 물, 어, 저기 장비가 실은데도 전혀 뭐 힘이 떨어지거나 그런 걸 못 느꼈습니다. 자, 그러면 현장에 가가지고 물건 내리고 또 내일부터 일을 해야 되니까 또 업데이트 하겠습니다. 편집 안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주절주절이 이렇게 이야기하고. 그래도 이제 제대로 저 편집을 또 한번 올릴게요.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.